주님께서 항상 나와 함께 계셔 도와주시는데 내가 어찌 주님을 떠나서 살 수 있겠느냐. 오늘 이 귀한 찬양의 가사가 우리 심령에, 우리 영혼에 울려 퍼지고 우리 일생에 잊혀지지 않는 귀중한 기억으로 남게 되시기를, 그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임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맥추 감사 주일입니다. 또한 이번 한 주간 동안은 맥추 감사 주간으로 우리가 보내면서 하나님께서 내게서 베풀어 주신 그 은혜가 어떤가, 깊은 은혜 가운데 보내는 특별 감사 주간이 됩니다. 감사는 우리에게 참으로 좋은 요소입니다. 사람이 살면서 감사한 일이 많다라는 것은 그가 행복한 사람이라는 증거지요. 그가 만족된 삶을 살고 있다는 반증이기도 합니다. 우리 입술에 있는 불평과 원망이 가득한 마음은 참으로 우리를 고통스럽게 인도합니다. 별것 아닌 문제에 예민해지고 또 괴로워지고 마음이 아파진다는 거예요. 우리 심령에 주님께서 주시는 평강이 가득하게 되면은 우리 입술도 우리의 생각도 또 우리가 하는 모든 그 행동도 감사의 모습이 배어나오게 되어져 있다랍니다. 삶이 아무리 고달프고 주님의 생각과 은혜로 그 삶이 중심에 자리 잡고 있다면 감사가 나오게 되죠. 그래서 그 사람을 보며 하나님의 자녀다, 하나님의 사람이다 우리가 부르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우리의 심령이 감사로 가득 채워지는 것만큼 좋은 것이 없으니 우리 심령이 그렇게 부드러운 마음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2022년 상반기를 보냈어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해주신 그 귀한 것들을 마음께 감사하는 시간이에요. 그러면서 또 2022년 남아있는 이 하반기가 시작되는 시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제까지 감사한 것보다 더욱더 감사하고, 우리 일상에서 범사에서 감사하고, 내가 원하지는 않았지만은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그것이 무엇인지는 몰라도 하나님께서 결국 은혜로 인도해 주실 것이라는 그 믿음으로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감사하는 마음, 그 믿음의 마음을 가지고 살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좌우대에 계신 분을 한번 인사를 나누겠습니다. 지나온 반년을 감사합시다.
그렇습니다. 맞아요. 지나온 시간에 대한 감사가 있어서 한 매듭을 짓고 그리고 다음으로 나가는 거죠. 우리가 지난 것을 생각해보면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우리를 보살펴 주신 하나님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 주님 앞에 우리가 나와서 맥추감사주일로 예배를 드립니다. 우리에게 건강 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이 자리에 나올 수 있었던 것이고, 우리에게 은혜가 있었기 때문에 이 자리에 감사할 수 있는 것이니, 이 감사가 일평생 우리에게 떠나지 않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먼저 오늘 본문 말씀 15절 하반절을 보면 바울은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감사하는 자가 되라. 명령이죠. 뭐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생각한다면 감사하는 자가 되라. 그 뜻입니다. 그러면 주님의 평강이 그 감사로 우리 심령을 찾아오게 되고, 그것이 수시로 왔다 갔다 갔다가 들락날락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심령에 안착하게 되게 되면은 우리는 범사에 감사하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심령이 평안하면 감사가 저절로 나와요. 반대로 감사가 안 나오는 것은 그 마음의 평강이 평온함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의 감사, 그 감사할 수 있는 동력이 무엇일까요? 그래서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삼위일체 되시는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과 내가 평강의 관계를 잘 유지하고 있을 때입니다. 만약 하나님과의 어색한 사이가 되고 불편한 사이가 되고 담을 쌓아놓은 관계가 된다면은, 그래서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속에 관계가 원활하지 않아서 불통의 상태로 빠져 있다면은, 그렇다면은 그렇게 지내고 있다면은 당연히 감사가 나오지 않습니다. 관계가 형성되지 않으면은 감사는 절대 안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과 온전한 관계가 회복되어지는 놀라운 은혜가 이 시간에 일어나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 감사가 회복되어지게 되면은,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되어지게 되면은 우리는 이번 한 달, 7월달 한 달 동안 감사가 계속 나오게 돼서 감사의 달이 되는 거예요. 지나온 것에 대한 감사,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해서 미리 감사하는 거지요. 평강이 주님께서 나를 완전하게 주장하도록 맡기는 것이 감사하는 자의 모습입니다. 세상이 주지 못하는 평안, 그 평안이 주님으로부터 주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께 주시는 참 평안을 우리가 마음껏 누리는 사람만큼 행복한 사람이 없어요.
우리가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조그마한 일에 뾰족하고 날카롭고 예민하여서 모든 관계를 다 어그러뜨리고 빗나가게 만들고 하나님과도 그렇다면 그 사람은 고립될 수밖에 없고 외로울 수밖에 없고 온전한 삶을 살기가 힘든 것이에요. 그러나 하나님과의 관계가 원활하고 이웃과의 관계가 원활하고 주변의 모든 것이 내 심령 속에 참 평화를 통해서 원활해진다면 감사하는 자가 되는 것이고 그 감사하는 자의 입술에는 그 감사가 떠나지 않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한 심령의 상태가 바로 평강의 왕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동행하는 삶이 된다는 거예요. 오늘 찬양의 찬양 그대로의 내용입니다. 주님께서 항상 나와 함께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가는 길이 감사의 길이요 은혜의 길을 걸어가게 될 줄로 믿으시고 감사가 충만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렇게 우리가 주님의 평강 안에 감사하는 자가 되면 삶 가운데에서도 실질적인 감사의 신앙인이 되는 거예요. 그럼 어떤 것이 실질적으로 구체적으로 우리 삶이 감사의 삶이 될까? 거기에서 너무 자세하게도 오늘 본문 16절 말씀은 우리에게 세 가지로 알려줍니다. 10절 말씀 보면 이렇습니다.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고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세 가지. 이 세 가지가 무엇인지 좀 나누어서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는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거하게 하는데 어떻게 거하느냐? 풍성히 거하게 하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삶에서 평강과 감사를 지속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 주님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그 주님의 말씀이 메마르지 아니하고 풍성하게 우리 삶 가운데에, 우리 심령 가운데에 머무르게 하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될 때에 말씀이 우리 삶 속에 풍성히 거하게 되면 살아있는 신앙이 되는 것이고 우리 속에 결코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이것을 이겨낼 수가 있는 힘이 된다는 거예요. 하루도 빠짐없이 매일 꾸준하게 습관적으로 말씀을 읽는 것. 읽은 말씀을 통해서 그 말씀을 내 삶에 적용하면서 깊이 있게 묵상하는 것. 이것이 중요합니다. 이때 분량은 문제가 되지 않아요. 내가 몇 장을 읽었다 자랑하시는 분이 있는데 자랑하고 싶을 수 있겠지만은 이 신앙에 대해서 자랑할 때는 항상 조심해야 돼요. 내가 지금은 이렇지만은 내 삶이 그가 어긋나게 될 때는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말씀에 대한 부분과 기도에 대한 부분, 찬양에 대한 부분, 내 봉사에 대한 부분은 자랑을 자제하는 것이 좋아요.
성경 읽을 때도 내가 얼마만큼 많은 양을 빨리 속도를 내면서 읽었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또 시간도 문제가 되는 것이 아니에요. 내가 몇 시간을 내가 말씀을 읽었다는 것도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말씀과 내가 만났느냐 그렇지 못하느냐의 문제예요. 그리고 그 만남이 꾸준하냐 꾸준하지 않느냐, 그 질적인 문제에서 내가 하나님의 말씀과 어떤가의 관계에 있는가, 이 거리감에 대해서 주님의 평강이 우리에게 강하게 역사하기도 하고, 아니면 아득하게 멀리 느껴지기도 하고, 주일날만 잠시 말씀을 만나고 일주일 동안 아무 상관없듯이 살아갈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든지 힘이 들더라도 내가 말씀 안에 거하여야지 하면서 말씀 안에 거하기 위해서 신앙 가운데 애쓰는 것, 이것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모두 말씀 안에 거하는 복된 삶을 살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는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이것은 성도 간의 이웃 간의 교제가 이루어지는 삶을 살아라 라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흔히 하나님과의 교제 그리고 사람과의 교제, 그것을 여러 가지로 설명할 수 있는데 가장 간단하면서 명확하게 설명할 수 있는 단어는 한 단어로 보면 대화라는 거예요. 말을 주고받는 것. 대화를 하다 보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우리가 잘못되게 되면 내 이야기만 하려고 합니다. 상대방의 이야기보다는 내 이야기, 내 주장, 내 생각, 그것을 말을 하려고 할 때가 많다는 거예요. Too much talk가 돼요. 불필요하게 말을 많이 해서 수다장이가 되는 것을 경계해야 돼요. 대화라는 것은 우선 듣는 것에서부터 시작합니다. 말하는 것에서부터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듣는 것부터 시작합니다. 듣고 난 다음에 그 의중을 파악하고 그리고 성령님의 이끄심과 도우심으로 내가 말하는 것. 이 과정이 생략되어져 버리면은 자기 말만 하는 거예요. 자기 오류에 빠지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 듣고 성령의 이끄심에 말하는 것. 이것이 대화입니다. 그리고 말할 때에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중구난방으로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간단 명료하면서도 지혜롭게 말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오해가 없어요. 지혜로 말한다는 것은 무엇을 말씀하느냐 하면은 성경에 입각하여 보면 성령께서 내 심령을 주장하여서 성령이 말씀하게 하라.
함부로 생각나는 대로 하지 말라는 거예요. 성령이 주장대로 말씀하게 하는 것, 그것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은 성령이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일까? 성령이 어떤 말을 내 속에서 하실까요? 사랑의 말, 칭찬과 격려의 말, 위로와 평강을 주는 말, 때로는 책망하는 말, 이런 것들을 통해서 성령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도록 내 심령을 열어놔요. 그리고 내 심령 속에 내가 아니라 성령이 주장하도록 만들어놔야 돼요. 이 성령의 말씀을 듣는 사람은 아름다운 교제가 일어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성령의 가르치는 말씀 속에 깊이 들어가 있어야 되겠지요. 그리고 성령께서 이끄시는 대로 우리가 기도를 해야 되겠지요. 그렇게 되면 성령께서 내 삶 가운데 주장하게 되겠지요. 그리고 난 다음에 남의 말을 듣는 거예요. 그러고 난 다음에 성령님 도우소서 하면서 말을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성령께서 역사가 우리 말 속에서 일어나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모든 지혜로 피차 지혜로, 그 성령의 지혜로 가르치며 권면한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아름다운 말, 성령의 말, 힘이 되는 말을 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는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면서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했습니다. 이 말씀은 우리의 삶이 찬양의 예배가 되게 하라 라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속한 삶의 부분들이 있죠. 어떤 사람은 직장으로, 어떤 사람은 사업으로, 자영업으로, 가정에서, 또 내게 주어진 일터에서, 또 농사일을 통해, 또 어떤 분들은 학생은 학교에서, 어디서든지 어느 곳에든지 무엇을 하든지 간에 은혜가 되는 찬양곡을 많이 들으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들은 찬양을 또 많이 찬양하라는 거예요. 찬양이 우리 삶 가운데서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이렇게 우리가 찬양을 듣고 찬양을 부르고 이렇게 하는 삶이 뭐냐면은 우리의 삶을 예배로 만드는 겁니다. 예배 가장 중요한 요소 중에서 두 가지, 세 가지를 꼽으라면은 찬양과 기도와 말씀. 나머지는 이것을 돕는 역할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찬양을 하는 삶을 산다면 그 역시 마찬가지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삶, 거룩한 삶, 예배드리는 삶이 되는 것이에요.
우리 하나님께서 예배를 즐겨 받으시는 분이시고 예배하는 자를 가까이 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즐겨 찬양하는 자를 하나님께서는 찾으시고 그에게 풍성한 은혜를 내려주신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 우리가 찬양 안 할 이유가 없지. 또 우리가 찬양하기 위해서 지음받은 존재라고 이사야 선지자가 말씀하잖아요. 그러니 우리 존재의 존재됨을 알면은 우리는 꼼짝을 부른다든지 또 다른 노래를 통해서 위로를 받는 것이 아니라 찬양을 통해서 위로를 받는 거예요. 매주 그 위로를 받고 있는 찬양대는 복된 거예요. 복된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이 복된 찬양을 듣는 우리도 복된 거예요. 이것을 우리 삶 속에 연장하면은 우리가 찬양 부르고 우리 찬양의 삶 속에서 그 곡조 속에서 산다면은 그것이 복된 삶이라는 뜻이야. 진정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일상생활 속에서도 삶의 예배로 살아가는 사람이 바로 그 사람이 하나님께 사랑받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번 7월 한 달 동안 무시로 수시로 찬양의 입술이 되셔서 하나님을 깊게 찬양하고 하나님께서 그 소리를 들으면서 찬양하는 자를 찾으시고 복 주실 때에 그 복의 주인공이 우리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그렇게 이제 우리가 세 가지 요소, 우리 삶 가운데 이루어지는 이 평강을 경험하는 이 세 가지 요소를 가지게 되면은 감사하는 삶을 살지 않을래야 살지 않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렇게 감사하는 삶을 살게 됩니다. 다시 말해서 삶이 말씀으로 풍성하게 채워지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성령께서 주시는 그 지혜로 사랑의 교제를 이루면서 살기 때문에 내 삶이 질적으로 풍요로워지는 거예요. 주변 사람들과 관계가 좋기 때문에 내가 서로 서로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통해서 위로를 받는다는 뜻입니다. 또한 삶의 자리에서 찬양함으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예배에 성공하며 승리하는 자의 삶을 살게 된다는 거예요. 이것이 감사하는 자의 삶입니다. 맞습니다. 이 세 가지를 실천사항으로 살게 되면은 우리는 온전하게 지키게 되면은 노력하게 되면은 성령께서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서 복의 열매를 허락해 주십니다. 그럼 그 복의 열매가 무엇인가? 오늘 보면 17절 말씀이 복의 열매에 대한 말씀입니다. 17절 말씀 보면 이렇습니다. 또 무엇을 하든지 일에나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그를 힘입어 아버지 하나님께 어떻게 하라고요? 감사하라. 그렇습니다. 복의 열매가 뭐냐? 감사라는 거예요. 감사하는 사람이 주님께서 주시는 모든 복을 다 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 모두 복의 주인공이 되어야 돼요. 감사하는 자가 되어야 돼요. 그리고 감사가 우리가 떠나지 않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는 하늘의 평강을 누리며 살기 위해서는 우리 심령을 말씀으로, 그래서 풍성한 삶으로 채워져야 되고 성령이 주시는 그 지혜로 하나님과 또한 이웃과의 관계가 온전해지는 그 아름다운 대화가 우리 속에서 흘러나와요. 물론 성령에서 주장하는 말씀이 돼야 되죠. 또한 찬양으로 삶의 예배자가 돼요. 말씀과 그리고 성령의 은혜를 주시는 교제함과 이 찬양. 그래서 감사하는 자가 우리가 될 때에 주님께서 우리를 크게 사용해 주십니다. 주님께서 쓰시고자 할 때에 준비된 사람을 쓰시지 않겠습니까? 당장 급한데 언제 훈련해서 전쟁터에 보내겠습니까? 평상시에 훈련된 자, 그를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준비된 사람은 모든 일을 할 때에 주님의 이름을 앞세우면서 일하는 자가 준비된 자예요. 내 이름을 앞세우지 않아요. 단체를 앞세우면서 거기에 슬쩍 묻어가려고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면서도 주님의 이름으로 할 때에 당당해요. 자신감이 있어요. 능력이 있어요. 맡겨진 일을 잘 감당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춘양교회가 7월 한 달 동안 오늘 주신 말씀대로 준비해서 잘 살아가게 되면, 우리가 감사하는 자가 되면 무엇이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앞세워요. 그러면 어떤 일들이 벌어지느냐? 낙심도 슬픔도 근심도 고민도 불안도 답답함도 불편함도 그리고 무기력함도 다 이겨내게 됩니다. 믿음의 삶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평강의 왕 예수 그리스도를 힘입고 사는 거예요. 그렇게 행하는 삶을 살게 될 때에 하늘의 열매가 우리 삶 가운데서 맺어지게 되는 것이고, 그 은혜의 결과물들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 은혜가, 그 감사가 풍성하게 채워지는 이번 7월 한 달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